신랑 마음 변했죠? 너 때문에 내 인생 조졌다고.
예. 예, 맞아요. 저한테 정신병자라고 해요.
그려.
나는 정상인데 니년이 미쳤다고 그런단 말이다.
예.
왜 이렇게 쪼아대는 원인이 있단 말이야. 안녕하십니까. 근데 본인하고 지금 딱 앉는 순간부터 사랑 노래 뺏긴 안 나와.
예. 예.
사랑 노래. 사랑이 야속하더라. 가는 당신이 밉더라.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 뭐 이런 노래 뺏긴 안 나와. 이유 없는 고민에 고문에 지금 당신 숨도 못 쉬게 답답해.
예. 예, 맞아요.
신랑 마음 변했죠? 신랑이 변한 것 같고 트집 잡고 변한 것 같고 지랄하죠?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 너 때문에 내 인생 조졌다고.
예. 예. 예, 맞아요. 지금 결혼한 지 이십 년 됐거든요.
그려.
근데 이제 계속 싸우고 뭐 이혼하자 한 적이 많이 있었어요.
그려.
그래가지고.
저
많았는데도 그래도 언제까지 우리 기주가 참고는 살아왔어.
예.
그런데 작년 재작년 삼 년 안에 누가 돌아가셨어?
그려.
상문이 딱 들어있어.
네.
이 대주가 지금 돌아가시고 완전히 눈깔이 홀라당 뒤집혔어.
네.
어지랄한단 말이에요. 왜 이렇게 쪼아대는 원인이 있단 말이야. 근데 본인은 지금 답답하니까 이런 데 찾아왔지.
네. 네.
절대로 이런 데 찾아올 여자 아니야. 나 자신만 믿고 나만 잘하면 되고 애들만 잘 키우면 문제없다. 빈틈이 없는 여자야. 그런데 신랑 앞에서는 나는 그대 앞에만 서면 왜 작아지는지요?
제가 어릴 때 결혼을 해서 그냥 나이 차이가 좀 있고 하다 보니까 그 성격도 남편 성격도 좀 그러고 해가지고.
응. 뭐 무슨
지 신랑만 보면.
네.
두렵죠.
아니 그 나쁜 새끼네. 아, 지 하고 싶은 대로 여태까지 살았잖아요.
네.
그 족같은 새끼네 진짜. 막말로 얘기해서 욕, 아, 이게 점사에서 이런 욕 하면 안 되는데 기주님은 버릴 거라고는 딱 한 가지 있어.
네.
융통성 없는 거.
아.
되게 정확하고 알뜰하고 살뜰하고 돈도 함부로 쓰는 여자 아니여.
네.
추적지근하게 카드 주고 그것도 현금 주는 것도 아니고 카드 주고 지 핸드폰에 띵동띵동 다 뜨게 해놓고 씨발
뭘?
네, 맞아요, 맞아요.
까는 소리하고 이제
어, 나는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엄청 받거든요.
새끼. 빨리
유황불에 씨발 확 구워먹을 새끼네 씨.
그래서 여자가 혹시 있나 싶기도 하고.
뒤둘러봐.
네.
그건 물어봐야 돼요.
아,
신랑님한테 신랑 사주 좀 읊어봐. 이러면 되지 말고. 아니 왜 언제까지 참고 살았어? 십이 년 전에 도망가지.
아, 저요. 저는
이 씹새끼.
바람나갖고 돈 갖고 속썩일 때 그때 십이 년 전에 도망가지.
바람 났었나요?
그려.
그것도, 아, 그냥 노래방, 전화했을 때 노래방에서 여자랑 있는 소리는 한번 들었었거든요. 근데 자기 동창이라고 하더라고요.
동창
그래가지고 그냥 의심하고 계속 그러면 저 혼자 힘들까봐 아니겠지 하고 계속 믿고 그냥 살았었던 거죠. 애들도 어렸, 어렸고.
근데요, 우리 기주님이 잘 알아야 돼. 기주님아, 지금 당신 남편의 제정신이 아니야.
네.
기주님하고 싸울 때에 눈가를 한번 쳐다봐 보세요.
네. 어, 저 못 쳐다봐요.
그죠?
피가 돋고 뚜렷하게 아주 광선 나오게 이 눈 하나를 갖고도 당신을 제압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 사람의 짓이 아니에요.
네.
원래도 이런 기운들이 있긴 있었지만은 세졌단 말이에요.
네. 네.
본인의 힘으로는 전혀 감당도 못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하나만 뽑아보세요. 제가 보는 입장에선 지금 이혼이 성립이 되지도 않을 것 같아요. 서류를 갖다 집어넣어도 이 십새끼가 안 나올 것 같다고.
네. 아, 진짜 본인이 지금 다 하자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근데 하자고 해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어우, 내년에는 더 미친 짓을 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지?
네. 네. 어, 그러니까요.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계속 이혼해달라고 요구하는데 붙잡고 있는 건 아닌가. 이제는 아이들도 컸고 그래서 예.
만약에 이혼을 했어. 아저씨가 찾아오면 어떡할 거야? 기 뽑는 거 보니까 이혼이 쉽지 않아요.
예. 저를 엄청 지금 미워하고 싫어하는 건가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뭘 해줘야 되나.
이게 사랑이
마음과 인간의 마음과 조상에서 시키는 마음은 틀려요, 그냥.
예.
오른손으로 두 개 뽑아봐. 봐. 이 사람의 신의 좋아해요. 다정다감할 때는 엄청나게 어른스럽고 본인한테 해줄 때 겁나게 잘해줘.
네. 네.
근데 순간 또라이가 돼버려.
네.
그렇게 해갖고 개급사를 떤단
예, 언제 기분을 맞춰야 될지 몰라서 맨날 불안해요.
맞아. 그래요. 그러니까
막말로 얘기해서 성격 장애야.
그쵸. 그래서, 예, 그래서 저한테 정신병자라고 해요.
분노 조절 장애. 그래요.
나는 정상인데 니년이 미쳤다고 그런단 말이다.
예. 그래서 내가 이상한 건가 막 약을, 우울증 약을 먹기도 하고 막 그렇게 몰아가요.
아니야?
본인 이상한 거 없어요. 팔, 구 년 전서부터 강도가 세지기 시작해갖고 삼 년, 사 년 전서부터는 걷잡을 수 없는 바람이 불기 시작했단 말이야.
이게 저,
조상의 풍진바람이에요. 신의 바람이고. 죽지 않은 것만 해도 고맙다 그래야 돼요.
아, 좋아해서 매일 먹어요.
이 아저씨.
이 양반 내년에 잘못하면 아파서 병원을 입원하든지 어, 사유만 되겠시오.
안 좋아요.
예. 신작 좀 찾아와서 조상님 좀 빌어내주고 조상님 좀 천도를 했으면 이 아저씨 난달에 해줬으면 금전 버는 재주는 있어. 또 또 갖다 버리는 재주도 있고.
음.
당신은 집구석에 쳐놓고 해외여행 골프 치러 가고 지 하고 싶은 건 다 하래.
그래서 저도 이제 가게를 그만둬가지고 뭘 해야 될지 막 고민, 사람들이 자기 애를 믿고 자기가 하는데 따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건물을 짓거나 뭐 펜션 사업을 하거나 뭐 이러면 이제 같이 하자 해서 저도.
아, 그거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당신 이혼해놓고 맨날 찾아오면 어떡할 거냐고.
그래서 사업은 어떻게.
안 하는 게 좋아요. 이 사람 사기당하겠어요.
아, 지금 바람이 난 건 아니죠?
아니 솔직히 막말로 해서 당신 신랑 누가 좋아하겠어?
그쵸, 맞아요. 아니, 보이시나 봐요.
어, 돈이나 그렇다고. 어.
돈이나 팍팍 쓰면 모를까.
아.
얼굴 인상도 무섭고 머리도 없고.
아이고.
지 먹는 거는 안 아까워 그래도.
맞아요.
그러니까 배때지가 맹경이 배 마냥 나왔죠. 내일 모레 출산하게 생겼네.
네, 엄청 나왔어요, 제가.
내가 보는 입장에선 그래요.
네.
이혼을 해도 당신한테는 평생 짐이 되실 분입니다. 대주님이 주를 만나서 부자가 된 건 사실이야.
네.
속빈 강정이었어. 근데 당신이 들어와서 버팀목이 돼주고 나니까 차곡차곡 싸서 오늘같이 부를 창출하시고 하는 일마다 실패를 안 봤다 그러셔.
네. 네. 네, 맞아요. 제가 진짜 노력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시장 다니면서 차에서.
응. 그러니까 본인.
그렇게 노력을 해줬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는데 당신 팔자가 좋으면 이런 남자를 만났겠어?
네. 제 팔자가 안 좋은 거죠.
그렇지.
그게 그렇게 현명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도장을 찍어서 딱 결정을 하면 나는 잘 살 수 있을까 이런 것도 궁금하긴 했어요.
음, 뭐 본인은 어디 가다 알래스카 가서도 냉장고 파
서울 여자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우울증만 조심하면 되고, 가끔가다 심장 아픈 거는 그건 스트레스병이니까, 가슴 아픈 건 화병이니까.
네.
대주하고 살고 싶고 대주하고 행복하게 마, 마지막 여생까지 산다면 일월성신 무속인한테 한번 맡겨보시면 조상의 병은요 못 고쳐요.
음.
우리 무속인들 밖에. 그 또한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마음이 좀 그래도 좀 후련하네요.
아, 네.
아, 잘 맞추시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